이번 시간에는 외부에서 밖에서 역사하는 귀신을 식별하여 퇴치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영들을 보는 눈을 개발하기를 소원하십니다. 영들을 눈으로 보면서 대처하려면 영적인 세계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저는 분명하게 영적인 세계에 관심이 있으면 영들을 보는 눈이 영안이 열린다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영들을 보면서 귀신의 역사에 동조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밖에서 역사하는 귀신의 영향으로 심령이 병든 사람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마음이 어두워지고 평화와 기쁨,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귀신이 사람의 의지를 잡으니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귀신이 들려서 의지를 발휘하지 못하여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미운 생각, 세속적인 생각, 교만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사람이 됩니다. 항상 생각이 부정적이 되어서 정상적인 사람과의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은혜가 소멸되어 성경과 교회가 멀어지고 말씀을 불순종하며 거역합니다. 성령 역사를 특히 거역을 합니다. 귀신에게 영에 눌려서 잠을 자니 생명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성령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차가운 사람, 불순종의 사람, 거짓을 말하고 증오를 합니다. 마음이 열리지 않으니 마음이 차갑습니다. 이런 사람을 축사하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본인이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 몸을 괴롭히는 질병 가운데 만성질환이 있습니다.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지 못해서 치유 시기를 놓치거나 올바른 약물을 사용하지 못해서 내성이 생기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치료할 때면 나은 것 같다가 치료를 그만두면 다시 재발하는 고질적인 재발성 질환은 우리를 괴롭힙니다. 요즘 어떤 항생제도 듣지 않은 슈퍼박테리아가 생겨 우리를 위협합니다. 항생제 작용 남용 때문에 내성균이 늘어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내성이 생겨 어떤 약물의 사용에도 근원적인 치유가 불가능한 질환의 대표주자인 아마도 무좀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난가 싶으면 다시 발생하여 괴롭게 하며 무좀처럼 우리를 괴롭게 하는 영적 존재가 있습니다. 마귀와 귀신 가운데 끈질기게 영향을 주는 불의의 놈들이 있는데 이런 악령에게 걸리면 그 괴로움은 이루 말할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흔히 귀신을 축사로 내쫓던 귀신은 정신을 어지럽게 하거나 질병을 일으키는 무리들과 가정의 환경을 혼란하게 하는 무리들입니다. 그리고 가정 경제를 어렵게 하는 무리들입니다. 성경에 기록되는 군대 귀신이나 간질병 들어 자주 쓰러지게 하는 귀신 등과 같은 존재들은 예수 이름으로 나갈 것을 명령할 경우 귀신보다 축사자의 능력이 더 강할 경우 꼼짝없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축사자의 능력이라는 성령의 권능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성령의 권능을 가지고 축사를 해야 됩니다. 성령의 권능이어서 귀신을 쫓아낼 때 여러 가지로 저항을 하다가 결국에는 귀신이 달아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유형의 귀신은 명령으로 내쫓을 수도 있지만은 만성적 질환과 같은 고질병을 일으키는 일부 귀신의 경우는 명령으로 되지 않습니다. 당사자가 당시는 축사자가 주관하는 집회에서 명령하다 기절이 쓰러지고 바닥에서 뒹굴다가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할렐루야 외치면서 기뻐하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모두들 귀신이 쫓겨나간 것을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기까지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집회를 떠나 집으로 돌아온 직후에 다시 귀신이 들어와 전과 같은 귀신의 행동을 하면서 가족들을 실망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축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는 치유된 것 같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역시 변한 것이 전혀 없는 반복을 계속합니다. 이런 경우 이 귀신은 우리 몸을 장악하고 거처를 삼는 균대 귀신과는 다른 종류입니다. 이 귀신은 우리 몸을 점령하기로 하고 때로는 몸 밖에서 영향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몸에서 쫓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가 스스로 설 수 있을 때까지 전문적인 사역자의 도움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온몸 성령으로 온몸 기도를 하고 성령으로 충만 받으려고 해야 됩니다. 스스로 자기 영을 지킬 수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근데 모든 환자들이나 보호자는 안수 한번 받고 치유를 받으려고 합니다. 이건 위험한 생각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말하면 당신은 천국 갈 때까지 귀신으로부터 자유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안수 한번 받아 치유가 될 수 없습니다. 환자의 심령을 성령이 장악하여 성령의 권능이 흘러나올 때까지 기도하고 치유를 받아야 다시 침입하지 점령당하지 않습니다. 후유증도 치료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귀신은 주로 우리 몸을 거처로 삼아 우리를 지배하지만 마귀는 우리 몸을 거하지 않고 공중에서 우리들이 나쁜 영향을 줍니다. 마귀가 영향을 주는 단계로 일시적인 것이 있고 우리를 자신들의 도구로 삼아서 계속 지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귀신은 대체적으로 우리 몸 안에 자리 잡지만은 마귀는 밖에서 영향을 주는데 이런 귀신과 마귀의 특성을 밤새 갖춘 귀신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때로는 우리 몸 안에 있기도 하고 때로는 몸 밖에 있기도 하는 겁니다. 몸 밖에서 우리들에게 지속적 영향을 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우리의 승인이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그 환자의 승인이 있어야 됩니다. 귀신은 우리 몸을 강제로 점령하려고 가전 신호를 여러 가지 시도를 다합니다. 이 귀신의 시도에 걸려 귀신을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 몸을 거처로 삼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심한 상처를 입어 성령으로 장악되지 못하고 심령이 상해지고 약해졌을 때, 체력이 떨어지고 몸이 허약해졌을 때 그 기회를 틈타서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부인하게 하여 죄에 빠지게 합니다. 그 죄는 마귀의 발판을 이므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발판을 통해서 그 자리를 확보하게 되는 것이죠. 악령이든 성령이든 영적 존재는 우리의 맺은 약속에 의해서 행동하게 되는데 성령은 우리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 몸을 거처로 삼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 마귀 역시 그들을 환영하는 우리의 몸짓이나 행위에서 자신들의 영향을 주장하게 되는데 그것이 죄입니다. 우리 죄는 우리가 상처를 입거나 실패했을 때 원망이 생기고 그것은 곧 마귀와 관계를 맺는 신호가 되는 겁니다. 원망과 불평은 마귀로 하여금 자신을 합법적으로 괴롭힐 수 있는 권리를 내어주는 수단이 되며 이렇게 해서 들어온 마귀와 귀신은 우리를 더욱 악화시켜 자신의 숙주를 삼으려고 계속 괴롭힙니다. 좌절과 시련을 겪을 때 조심해야 할 것은 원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계절을 만났을 때 성령은 큰 위로를 주시며 말씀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십니다. 죄가 많이 있는 곳에 은혜 또한 많듯이 우리가 어려움에 처하면 죄를 지울 수 있는 가능성이 한층 높아지기 때문에 주님은 큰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때에도 마귀는 우리를 더욱 괴롭게 하며 원망할 마음을 줍니다. 이것이 마귀의 상투적인 수법인 충동인데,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면 한편으로는 성령으로 도는 감사의 마음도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 원망을 버리고 감사를 설득할 수 있어야 귀신이 떠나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 자족함을 배웠던 바울처럼 이렇게 감사할 수 있다면 마귀는 귀신은 떠나게 되지만은, 그렇지 못하면 마귀의 권리를 내어주어 마귀에 당하고 마귀의 종되어 살아가는 결과가 되어 그때부터 서서히 마귀의 주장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패배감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열등감에 사로잡혀 패배의식에 헤어나지 못하게 만들어 이런 생각에 물들게 되면 귀신은 우리를 괴롭게 하는데, 밖에서 계속 괴롭히는 귀신의 발판이 되는 죄에서 떠나야 됩니다. 그때는 행실이나 마귀가 좋아하는 습관을 고쳐야만 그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습관을 고쳤다고 해서 당장 귀신이 영향을 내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그 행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가져다 주며, 그렇게 되면 오랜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그 행동을 쉽게 다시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귀신이 와서 점령하는 거예요. 은혜가 충만하면 절제도 되고 마귀 유혹도 물리칠 수 있지만 얼마 가지 못해서 은혜가 식어지면 다시 죄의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항상 기뻐해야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으면 그 가치를 깨닫고 경건 생활을 유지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한 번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정도면 됐다. 아닙니다. 계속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믿는 사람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영으로 기도하면서 교제를 나누고 항상 경건의 생활을 힘쓰며 자기 영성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미 귀신에게 자리를 내어준 사람은 물리치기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결단하고 이를 악물고 악습을 고쳐야 하지만은 이미 몸에 스며든 습관을 하루에 고칠 수는 없기 때문에 귀신을 물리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도 사람들은 한 번에 축사해가지고 끝내려고 생각해요. 안 됩니다. 귀신이 물러갈 때까지 악한 습관을 절대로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마귀와 귀신의 특성은 이렇습니다. 원망하고 핑계를 대며 충동적으로 게으르고 시기 질투하며 자기 비하를 하고 남의 탓을 하며 성실하지 못하고 책임감이 없으며 소극적이며 우울하며 비관적이며 비판적이고 부정적이며 성적으로 문란하며 탐욕적이며 과대망상적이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으며 저돌적이고 이기적이며 편파적이며 자기중심적입니다. 이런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귀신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이런 태도는 성령의 역사라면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예수로 태어나서 예수 인생을 사는 거예요. 걸어다니는 성도로 사는 겁니다. 오랫동안 마귀에 잡혀 조종을 당하는 사람은 육신적으로 괴롭힘을 당해서 무기력해 합니다.
마음속에서 하고자 하는 동기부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몸이 전혀 따라주지 않습니다. 하려고 해도 할 기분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귀신이 무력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올무에서 벗어날 길이 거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영적 사역자의 도움이 필요하고 본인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가족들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면 마음속에서 힘이 솟아나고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이런 충만은 일시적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지속하기 위해서는 의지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열심히 찬양하고 말씀 묵상하고 성령 안에서 온몸 기도하면서 경건한 삶과 어울려 기름 부음을 나누어 가져야 됩니다. 영적 원리 가운데 유상직의 법칙이 있습니다. 유상직 법칙이란 경건한 사람들에게 머물면 자신도 경건해지며 성령 충만이 계속 이어집니다. 성도가 능력으로 충만한 사람과 함께하는 동안 그릇된 습관을 고쳐야 되지만 오래 몸에 배이는 습관이 그처럼 말같이 그렇게 쉽게 고쳐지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도 잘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사람들에게 축복 기도할 때 사람 잘 만나는 축복 이 말 저다 그러고 기도를 해요. 사람을 잘 만나야 돼요. 알코올 중독이나 약물 중독과 같은 중독성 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도 이와 같습니다. 악습이란 마귀와 충돌하기 때문에 끊기가 엄청나게 힘들 뿐만 아니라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예를 들면 흡연의 경우 3년 이상 끊어야 조금 안심이 되며 10년이 지나야 완전히 니코틴에서 해방이 되는 겁니다. 이 기간 동안 어려운 일이 생기면 다시 담배를 입에 대게 되는 겁니다. 이렇듯 악습을 한번 물들면 끊어내기는 무척 어려운 겁니다. 귀신은 우리에게 계속 기회를 지어가지고 악습에 물들게 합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가 계속되면 몸을 괴롭힘으로 당해서 특별한 질환이 있는 것도 아닌데 늘 불편하고 괴롭고 힘듭니다. 무기력해 합니다. 병원에 가면 신경성이라는 말만 듣습니다. 보이는 고통이 심하지만 의료검사는 전혀 병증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신경성이라고 그럽니다. 귀신에게 점령당한 사람의 고통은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꾀병이라고 그러는 사람도 있어요. 꾀병한다. 멀쩡한 사람이 그런다. 근데 그 사람은 지금 당하는 사람은 죽을 지경이에요. 그 심한 고통에 자살을 유혹을 받게 됩니다. 고통에서 벗어날 길은 자살 외에는 없는 것 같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신은 고통을 당하는데 하나님은 전혀 자신의 병을 돌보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더 괴롭게 하며 살 소망을 잃게 합니다. 악습을 끊어야 됩니다. 악습을 끊어야 돼요. 이것은 하나님을 돌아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소홀히 하고 마귀를 불리는 행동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악습을 끊어라. 악습을 끊어라. 귀신이 들어와서 행동할 수 있는 악습을 끊어라. 계속 귀신은 밖에서 그 악습을 해가지고 행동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다가 딱 들어가는 거예요. 영적 존재들은 신호에서 움직인다는 사실을 이미 설명했습니다. 성령을 해서 성령의 신호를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주여 사랑합니다. 주여 사랑합니다. 널널널널 널널널널 널널널 그렇게 성령 안에서 이게 기도를 하며 방언 기도를 하며 항상 걸어다니는 성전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 더러운 귀신이 넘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경건과 찬미와 예배와 헌신과 교제입니다. 깊은 영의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노력을 해야 하며 이미 귀신에게 자리를 내준 사람은 회개하고 성령의 깊은 임재 속에 들어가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돼요. 회개란 바로 악한 행실을 떠나는 겁니다. 성령 안에서 회개를 해야 돼요. 그 일이 마귀의 방해로 순조롭지 않기 때문에 경건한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이를 악물고 끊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의지가 필요해요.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것은 바로 마귀를 불러들이는 원망이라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고쳐져요. 자기가 하려고 해야 고쳐지죠. 자꾸 기도하면 하나님이 한다 안 해줘요. 여러분, 자기가 하려고 해야 고쳐집니다. 이거 잘못된 신앙을 갖고 신앙생활 해가지고 인생 망치는 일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귀신은 계속 괴롭히는 권리를 유지해야 되는 것이요. 그리고 자꾸 밖에서 환경을 조장해요. 그리고 알고 대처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의지를 가지고 잘못된 행위로부터 이탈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물론 자신의 행위가 잘못된 것이라는 걸 인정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치유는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면 절대로 치유되지 않습니다. 환자가 의지를 가지고 치유받으려고 해야 됩니다. 가족 또한 한마음이 되어 악한 영의 역사로부터 귀신으로부터 해방받는 마음으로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환자가 의지가 있고 가족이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가 되면 치유는 50% 이상 된 겁니다. 이건 전문적인 사역자를 만나서 말씀과 성령으로 집중 치유를 한다면 아무리 오래된 영적인 문제로 치유가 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쳐다봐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모두 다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달아서 받은 성령 역사로 온몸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치유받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은혜가 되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제가 설교하여 동영상을 제작하여 유튜브에 올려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